1차.
1차 함수는 연결되고 기울기의 부호 같아야 되네. 맞습니까?
네.
자, 그리고 연결되려면 함수값이 여기에 2 집어넣었을 때는 여기 2 집어넣었을 때는 같아야 된다는 뜻이에요. 맞죠?
아,
네. 자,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6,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나요? 위에 거에 집어넣으면. 자, 이거랑 2a 플러스 b. 자, 이런 식 하나 만족해야 되고, 그 다음에 기울기의 부호가 같아야 돼. A가 음수여야 됩니다.
음수.
이해됐어요?
네.
자, A가 음수인 거, A가 음수인 거.
3번.
자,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 지우고, 그 다음에 요식, 요렇게. 이해됐어요?
네.
네, 요렇게.
근데 2를 넣었을 때 만족한다는 게 2에서 만난다는 거예요.
당연히 만나야지. 연결돼 있어야 된다니까. 얘는 얘 기울기 얼마야?
마이너스 3.
뭐, 이렇게 2보다 클 때, 마이너스 3, 뭐, 예. 뭐, 이렇게 됐다 치자. 이해됐어요?
네.
자, 얘도 이렇게 만나야 된다니까. 이게 2일 때잖아, 2.
아,
A 떨어져 있으면 안 된다고. 그러니까 파란색이 2일 때 정의 안 되지.
네.
하지만 2를 억지로 집어넣어 보는 거야. 그때 함수값이 y값이 같아야 되니까. 이해됐어요?
네.
네.